파나소닉 접이식 LED 스탠드 HHLT0399B11 블랙 상품에 대해 감사합니다. 이 제품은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으며 USB 충전식으로 전원을 공급합니다. 전구는 일체형이며 터치식 버튼 방식을 사용합니다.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제품으로 리뷰를 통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적인 상품 리뷰를 위해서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최고의 성능을 보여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고려해보면 만족스러운 LED 스탠드 제품일 것입니다. 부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점이 위 상품인 국내 정품, AS 가능, 다이슨 솔라사이클 모프 조명 데스크형, 화이트, 실버는 현재 2% 할인된 가격인 69만 9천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제품은 자동점멸식 버튼 방식을 사용하며 리뷰를 통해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상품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품평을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상품은 국내 정품이며 AS가 가능하며 품질이 매우 우수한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국내 정품, AS 가능, 다이슨 솔라사이클 모프 조명 플로어 스탠드형, 화이트, 실버는 스탠드형 설치 형태와 자동점멸식 버튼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17% 할인된 가격은 98만 9천원이며 구매 시 1개의 상품을 제공합니다. 상품평에서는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상품의 독특하고 참신한 기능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상품 리뷰 영상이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추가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주세요.